오, 뭐야, 뭐야.
오, 이거 뭐야?
<gasps> 뭐야?
오, 뭔가 만들었다. 뭘까?
어. 어?
우와, 캔디 대박이다!
<laughs> 뭐야, 젤리인가?
어, 설탕 가방에 뭐해?
맞아, 설탕 가방을 모으래.
응. 여기, 이 캔디 괴물도. 오!
우와, 젤리곰도.
우와! 한 마리가 아니야! 한 발 가에게 빨리.
찾아보자.
우리가 이거 이제.
오, 찾아보자. 어떻게 하는 거지? 설탕을 5개 찾으래. 여기 앞에 있다.
응.
짠. 하나 찾았지. 이건 뭐야? 오잉? 열쇠를 준다. 설탕이 또 어디 있을까? 저 위에 하나 또 있네.
아니야, 내가 위에 갈 거야.
여기 있어. 로보야, 이쪽에 와봐. 아빠 여기 위에 있어.
야, 뭐야, 야! 야, 야, 야!
왜 누가 쫓아와? 한 번에 하나만 할 수 있구나.
야, 누가. 콩을
도망가! 어디 가야 돼?
아빠, 나 위에가 콩고 있는데?
무서워. 무서워.
깰리가.
도망가, 도망가.
야, 이거 뭐야!
무서워. 도망가, 도망가.
아빠, 못 가고.
아까 캔디 괴물이 또 쫓아온다. 네. 왜 계속 아빠만 쫓아오는 거야?
아빠도 형 있는데 와.
아빠 캔디가 어디 갔지?
아빠 형 있는데 와.
로보 있는데 찾아보자. 뭐야? 뭔가 생겼어. 사탕 괴물이 나왔어.
형이 일로 와. 형이 먹고 와.
작은 사탕 기계를 부서뜨리래. 로보 어딨어?
형이 여기 위에. 먹잇감은 괴물이 위에 꼭 갖고 못 가라고.
로보 여기 있네.
여기 캔디 괴물이 여기 오다가, 오!
응, 저기 밑에 돌아다닌다.
응, 내가 그거.
어떻게, 어떻게, 도망가, 도망가. 여기, 여기, 안 돼, 안 돼, 도망가, 도망가. 이쪽에서 오고 있어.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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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도망가, 도망가. 얘, 부실 수 있나? 이야, 이야, 이야.
오, 캔디
잡았다. 잡았다. 여기, 뭐지? 쥐구멍인가? 오, 쥐구멍에 숨어 있을 수 있겠다.
어?
쥐도 있어.
어?
조심해, 조심해.
야, 야.
야, 야. 열쇠다.
어?
열쇠가 나왔네.
그거.
내가 야야야야야.
저 젤리 너무 무서워. 로보 도망가. 거기 빠지면은 어떻게 돼?
뭔가
빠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이거 부셔야 되나봐. 하나 부셨지. 어? 다 부셔졌나봐.
어?
전기를 껐어.
I hope you aren't afraid of the dark. There should be some override switches around the factory.
오, 스위치가 있어야 된다.
Flip them all and the lights should come back on.
여기 안가지 코이치가 있죠.
응. 스위치를 올리면 불이 다시 켜질 거래. 스위치를 또 찾아보자.
아까 노란 부분 있는데.
여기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로보는 또 어디 갔어? 어, 여기 스위치 하나 찾았다. 이얍. 하나 켰지. 오, 밝아졌다. 밝아지니까 너무 좋다. 에잉?
아,
로보는 어디 있는데?
여기 숨어있고. 아까 이거 노란 괴물이.
숨어 있어?
응.
여기 빨리 와서 스위치를 켜보자. 여기는 없고. 깜깜해져서 무서워. 로보 어디 갔어?
어, 코스모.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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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로보 여기 숨어 있구나. 아빠 왔다. 무서웠어?
응. 근데,
여기, 근데 여기 숨으면 전부 다 보이네?
어? 여기!
어,
여기 아빠 있다.
로보랑 아빠가 여기서 친구들이 어디 있는지 다 보여.
여기 친구들 보인다.
그치?
아빠가
어, 무서워.
응.
<laughs> 어? 다 열었다. 친구들이 다 열어줬나봐.
어! 쥐다!
Wait, did I mention that the for you is
쥐들이 폭탄을 물고 있어.
응.
full of dynamite?
어?
포카 물는 커졌던 거야.
어떡하지?
공공에 가게.
You need to secure that dynamite to the central candy machine.
오, 공공!
쥐들을 잡고 그 폭탄을 저기 가운데 설치하래. 쥐 잡으러 가자.
괴물가 보이고,
괴물? 여기 괴물 안 보이잖아. 이때 빨리 도망가야지.
하얀 괴물.
그러면 로보 거기 숨어 있어봐. 아빠가 빨리 쥐들을 잡고.
어, 노란 괴물 있잖아.
여기 쥐 찾았다. 이야! 됐다. 다이너마이트 하나를 찾았고, 다이너마이트를 아빠가 설치를 해볼게.
아빠, 나도 갈게.
여기다 설치하는 건가 봐. 됐다. 하나 더 설치했고.
나도 갈 거야.
로보 어디 있는데? 아빠 여기 다시 왔어. 저기 봐봐.
이거!
그러니까 사탕 괴물이야. 완전 무섭지.
다이너마이트를 빨리 수집을 해야 되는데 친구들이 다 잡혀갔나 봐. 아빠가 열심히 수집을 해야 될 것 같아.
아빠 여기 고양이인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아야, 아빠 아팠어. 여기 이상한, 저 뭐야? 카라멜 반쯤 녹은 것처럼 생긴 괴물이 나타났어. 아빠 무서웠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빠 여기 고양이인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빠 저기 있는데 와.
알았어, 거기로 숨어야겠어. 친구들 몇 명 있어, 우리? 자, 로보야, 로보랑 아빠밖에 안 남았어. 어떡해. <laughs> 아빠가 이거 다 잡아야 돼. 지금 다이너마이트 3개 남았거든? 아빠가 열심히 찾아볼게. 아빠 혼자 해야 돼?
아니야, 친구 갈 거야.
로보는 빨리 와봐.
오, 캔디대로야.
아이, 무섭잖아. 어떡해. 아빠밖에 안 남았어, 엄마.
여기
엄마도 같이 했으면은 금방 깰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보라색도 가야 돼.
졸리.
동물지도 아빠가
이거 아빠, 아빠.
도망가야 돼.
돌아다니고 있고.
도망가야 돼. 으악.
친구가 가가 컸어.
자. 자.
천 조금 옆으로 가봐.
친구가 가가 컸어.
캔디 괴물한테 다 잡혀버렸어.
응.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여기는 젤리 괴물이고, 아니, 여기는 젤리 집이고, 여기는 이 보라색 젤리
자.
저 돌아다니네.
집이고,
얘 돌아다니네.
쥐들이 저쪽에 보이니까, 이게 뭐야?
여기는 분홍색 젤리 집이고, 여기는 초록색.
포털이네? 무서워. 안 돼. 안 돼.
알겠어. 저기 다이너마이트 하나 남았구나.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laughs> 포털인 줄 알았는데.
도망가면은 안 잡혀요?
네.
오케이. 저건 다 열렸고.
여기가 카트, 구멍 있고.
안 보이는데?
응,
지나갔나? 어떻게 할 수 있지?
저기도 괴물 있네. 저거 안 연 거 같은데.
나왔다.
오는
지금
꼬꼬까꼬꼬까꼬까꼬.
거야? 오는 거야? 우리한테 오는 거야?
쥐한테서 다이너마이트를 뺏어야 돼요.
저기 쥐가 한 마리 보이는 것 같은데.
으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괴물이 왜 이렇게 많아?
엄청 많아요. 도망가야 돼.
도망가면은 안 잡히는 거예요?
네.
아빠 방금 화낸 것 같은데? 아빠 화냈지 방금 엄마한테.
엄마, 그냥,
아야야야야.
어이, 무서워요, 아빠도. 아빠 도망다니고 있는데. 쥐는 어딨지? 하나 남았는데.
몽둥이는 뭐야? 몽둥이 두드려 패야 돼?
아빠.
몽둥이로는 못 패요. 쥐를 잡아야 돼요, 쥐를.
엄마 무서워서 못 가겠어. 엄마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데?
네, 엄마.
빨래 놔야겠다. <laughs> 엄마 너무 무서워 지금.
좋은 생각 같아요.
로보야, 여기서 괴물이 계속 나온다, 이 문 앞에서. 그지?
응.
어떡하지?
됐어.
엄마가 하다가 괴물한테 잡아먹히면 로보가 짜증 안 낼 자신 있어요?
엄마 그냥 숨어 있어요. 지금 아빠가
짜증 낼 것 같아? 그래서 엄마가 못 하겠어. 오,
저 가는 게 있어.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어이,
아빠가 마지막 다이너마이트를 들고 가고 있어요. 여기서는 에너지 다 달잖아.
뭐야?
도망가야지.
응.
이쪽으로 가야겠다. 이엽. 됐다.
못 봤지? 못 봤지? 이거 구멍으로는 어떻게 들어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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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냥 가면은,
아! 아! <laughs> 미안해, 로보야, 미안해.
아, 지금 딱 다이너마이트를 다 챙겼는데
I'll go ahead and start the timer.
아빠 이거 지고 봐봐.
로보 잡혔어?
I don't like the sound of that.
로보 잡히면 어떡해. 엄마 그냥 숨어 있으라니까요.
아니, 숨어 있었는데 발견하고 뛰어오길래.
숨어 있으라니까요.
Time to go. Quick, head for the basement.
로보야, 미안해.
Mind your step.
아빠 하는 거 봐야겠다, 그지?
I haven't started the dynamite timer yet, so feel free to take your time with it.
어떡해. 아빠 혼자서는 이거 너무 힘들지.
너도 엄마.
아빠, 아빠 지고 봐봐.
지도?
응.
Never mind, run for your life.
와, 뭐야? 엄청 큰 초콜릿 괴물인가 봐.
지고 빨리 봐봐. 지고 빨리 봐봐.
지도가 지금 없어졌어. 어?
사용 1 부활, 잠깐만. 아빠가 로보 부활시켰다. 로보가 해봐. 이거 빨간 버튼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모르겠다. 일단 도망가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이걸 때려봐.
아빠, 구멍이 뭐야?
우와.
괴물 온다. 빨리 가, 빨리 가. 로보야, 왜 안 가? 왜 안 가? 왜 안 가?
가자, 가자, 가자. 슉. 여기 너무 무서운데?
아. 뒤에 괴물이 오고 있었잖아.
아! 어디야?
봐봐.
빨리 길을 찾아야 돼. 이건가? 부실 수 있나? 빨리, 빨리, 빨리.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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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어떡해.
아, 너무 무서워.
야, 이거 맞았어.
이거 열쇠 있는 거 보니까 어디 여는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아,
아, 어떡해.
나도 죽어버렸어.
친구들이 없어.
엄마 부활했어.
뭐야?
아빠도 부활할 수 있다. 가자. 좋아.
괴물 오고 있어?
이쪽으로 가는 건 맞나?
죽었어.
오, 이야,
괴물 오고 있어?
이야,
괴물 오고 있어.
이야.
이!
이쪽이 왠지 길이 위에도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아빠가
아! 뭐야, 괴물이 왜 여기 있어? 나 반대편에서 시작했구나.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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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안 돼, 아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괴물 너무 빠른데? 아, 아.
무서워. 아빠도 여기서 시작했네.
이거 계속 부활할 수 있는 거야?
뭐.
빨리 열쇠를.
이거 열쇠, 이걸로 잠금 해제해야 돼.
안 돼.
상자 열어.
하고 있어요.
어떡해.
하수구로 이동. 자, 도망가.
뭐 받았다는데 안 뜨네.
Looks like you're in the sewer system below the factory now.
일단은 우리 하수구를 통해서 그 초콜릿 괴물을 피해서 도망 나온 것 같아.
I should be able to get
너 죽으면 계속 다시 부활할 수 있네.
It won't exactly be quick.
다행이다.
Maybe there's a way for you to speed things along while you're
너무 무서웠다.
엄마, 엄청 무서웠어, 그지?
down there.
엄마, 와! 그랬지?
응.
Yuck.
귀 터질 것 같았어?
어?
오, 이거 뭐야?
이건 뭐야? 하수구에 이상한 녹은 캔디들이 모여서 괴물이 됐나봐.
But get your bats ready.
응.
너무 무서운데?
Those are the only baddies down here.
오, 이거 뭐야?
저건 뭐야?
아까 우리 바꾼 건데?
아까 입구에 있었는데?
응.
일단은 가보자. 아!
아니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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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떻게 해야 돼? 안 돼, 안 돼. 아!
여기로 가야 되나?
아!
여기로 가야 되나?
애기고 있네. 애기고.
이쪽으로 가야 되나? 우측으로 가야 되나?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시.
애기를 피해서 빨리 가.
내 애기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여기 아니야?
너무 무섭다.
아니, 길을 모르겠어. 아, 저기구나, 저기구나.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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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애기가.
아이, 이거 길 찾기가 너무 힘들어. 이제 안 돼. 부활이 안 돼.
하수구에 빠지면 안 될 것 같았는데.
여보, 이제 이번에 죽으면은 부활 안 된다. 안 된다, 이제 부활이.
아빠. 왜 죽었어요?
쟤한테 먹혔어요. 찐득이한테.
아, 안 돼.
그 하수구 한쪽에 보면 계단 같은 게 있더라고.
네네.
거기로 올라갔어야 되는데 찐득이한테 먹혔어요.
애기 개 필요해.
로보 아빠가 구해줘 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못 컸고.
쟤한테 먹혔어.
로보한테 가고 있어요. 여기 캔디를 아빠가 해주면 구해줄 수 있나? 됐다. 아!
여기, 요 위에 철 계단 보이지?
안 보여요. 지금 너무 화면이 어떻게 가야 돼?
아니야, 그 위에 천장에 있어, 천장에.
아, 여기 이렇게 가는 거구나.
나 안 사라져. 끝났다. 우리 뭐 구경하자.
열쇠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아빠 뭐 필요해?
아까 열쇠를 찾아야 되는 것 같았어.
여기 그렇지. 아빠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열쇠를 어디서 찾을 수 있지? 뭐야, 뭐야, 뭐야.
어! 에이, 떨어졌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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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바로 넘어가야 되는구나.
이게 오래 있으면 떨어지는구나. 도망가, 도망가. 왜 옆으로 떨어졌어? 무섭게. 저거 노란, 혹시 노란 애들이 열쇠를 가지고 있나?
때려지네.
아, 열쇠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노란 애들이.
초록 애들도, 다 때려지네.
아야야야.
아, 박쥐를 준비하세요가 번역이 잘못된 거구나. 배트를 준비하세요구나.
아, 안 돼.
배트로 쟤네를 때리라고.
자, 열쇠를 하나 찾았으니까 열쇠 3개를 모아야 되는데 어떻게 모으지? 저 너무 싫은데 도망가야지. 자, 이 노란색 괴물을, 이야, 이 노란색 괴물이 안 돼.
아빠 이거 앉아서 봐.
온다, 온다, 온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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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개 뒤까보는데 곱고?
노란색 괴물. 다행히 캔디 괴물이라 찐덕찐덕해서 조금 느린 것 같아. 마지막 하나 노란색 괴물을 찾아야 되는데,
너무 무섭다, 로보야.
한국어야?
응, 하수구.
하수구에서 노란색 괴물을 찾아야 돼.
무서워. 엄마 좀 꼭 안아줘.
여기 어떻게 가?
버튼이다. 버튼 때려! 버튼 때려!
망했는데? 안 돼!
내가 아까 딱 지금 그 상황 하다가
일단 도망가야겠어. 이쪽으로 와버렸어.
이건 뭐야?
오잖아.
오네, 오네.
어이, 뭐야. 왜 안 돼? 자, 뭐야. 싫어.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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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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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도망가! 도망가! 아! 왜 갑자기 안 들어갔지?
아빠 이게 뭐야 못해?
부활 못해.
아빠고 이게 뭐야 못하네?
안 돼.
아빠 손에 땀 난 거 봐.
아니, 아빠가 여기 꼈는데, 여기 걸렸어.
<clears throat>
왜 걸렸지?
아빠 여기 부화 못해?
발판 떨어졌어.
아빠 부화 못해?
부활 못한대.
발판 떨어졌어.
응.
어떻게 엄마도 들어가?
아니, 엄마도 같이 해봤자 집만 늘어나는 것 같아.
이거 아빠가.
아빠 혼자
부활이 안 돼.
열심히 하면 할 수 있는데 너무 무섭다. 이거 어떡해.
나라도 있으면 내가 괴물 미끼라도 되지 않을까?
아니야, 엄마는 그냥 한 번에 미끼 돼서 잡혀 먹힐 것 같아.
아빠도 이거 눌러봐. 다시 구화해. 이거.
끝난다. 내 캔디는 이대로. 아!